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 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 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 인생이란 찰나의 순간들로 이루어진 긴 여행이다. 우리는 태어나 죽을 때까지 그 여정을 계속한다. 어떤 이들은 그 여정을 자신의 손으로 조종하고 어떤 이들은 그저 떠내려가는 것처럼 느껴진다. 그러나 그 여정은 우리 모두에게 의미를 부여한다. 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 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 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 한 여행자는 산을 오르는 것을 좋아했다. 그의 삶은 오르는 것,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는 것으로 가득 차 있었다. 그는 강렬한 태양 아래 땅 위에 놓인 그림자들을 보면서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곤 했다. 어느 날 그는 먼 곳에 있는 빛나는 봉우리를 발견했다. 그것은 그가 이루고자 했던 모든 것과 똑같이 빛났다. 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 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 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 그는 그 봉우리를 향해 나아갔다. 오랜 시간을 헤매고 많은 어려움을 겪으며 마침내 그는 봉우리에 도착했다. 그리고 그가 보았던 것은 무엇인가?
또 다른 봉우리들이 펼쳐진 풍경이었다. 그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다. 그것은 계속되고 있었다. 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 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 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 인생이란, 인생이란 그와 같다. 우리는 언제나 끝이 보이는 그 봉우리를 향해 나아간다. 그리고 그 봉우리에 도착하면 또 다른 봉우리가 보인다. 우리의 여정은 끝나지 않는다. 우리는 계속해서 나아가야 한다. 그리고 우리의 여정이 의미를 갖게 만드는 것은 그 여정, 그 자체이다. 인생은 끝이 없는 여행이다. 그 여행을 즐기자. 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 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 그저 탁 내려놓고 살아가라.